여기서 안녕하세요 여러분, 켠왕 아프리카티비 디제이 켠왕갑니다입니다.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, L로드 없이 수영장을 건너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녹화를 하고 있고요. 솔직히 이제 뭐 동-, 사진 같은 거나 이런 거 뭐 해가지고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올려놨는데, 솔직히 그런 거 보는 것보다 차라리 동영상 백 번 보는 게, 어, 여러분들한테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한번 올려서 해볼게요. 여러분들 정말 어려워하실 것 같습니다. 처음에 어디서, 어디서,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냐? 여기 소화전 있죠? 소화전 있는 데서 일자로 이렇게 쫙 이렇게 내려오면 이쪽이에요. 이쪽에서 보시면 여기 이쪽에서 시작하신다고 생각, 거의 이쪽에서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쪽에서 거의 끝쪽에 오신 다음에 여기서 앞으로 보신 다음에 딴 거 없어요. 걸음수로, 그러니까 이 밑에 바닥 그 걸음을 보는 게 아니라 힘인의 몸이 어떻게 움직이는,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좀 약간 보셔야 돼요. 봅시다. 자, 여러분 잘 보고 잘 따라하시기 바랄게요. 여기서 하나, 둘, 셋 이렇게 걸어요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 걸었죠? 하나, 둘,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, 둘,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, 둘 걸은 다음에 오른쪽으로 꺾어서 하나, 둘, 셋 걸어요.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걸음. 그 다음에 여기서 꺾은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서 간 다음에 하나, 둘, 셋 걸음 걸-, 걸어요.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. 그죠? 여기, 여기서 시작이죠? 여기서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한 걸음 정도 혹시 모르니까 가주신 다음에 요쪽 부분이 있어요. 요쪽 부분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, 솔직히 다 필요 없어요. 그냥 여기서 그냥 약간 좀 대각선으로 이런 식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요렇게 있어요. 요렇게. 요렇게이기 때문에 그냥 좀 약간 이렇게 걸어 가셔도 좀 약간 어느 정도 성공이, 성공이 돼요. 잘, 여러분들 잘 보고 잘 따라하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가시면은 제가 좀 전에 얘기한 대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클리어 가능하죠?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이때까지 아프리카티비 켠왕갑니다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